준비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어, 내 손가락이 지금 내 말을 잘 안 듣고 있죠, 지금? 자, 자, 아, 굉장히 버벅. 자, 그러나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저 역시 제가 지금 이거 손가락 잡기, 저도 여러분이 방금 했듯이 제일 처음 할 때는 저도 버벅대고 틀리고 잘 안 됐어요. 이게 더 중요한 포인트죠. 이게 뭔 소리입니까, 종합해서? 아, 뭐든지 사람들이요, 뭔가 어떤 변화, 아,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한번 바꿔보자? 잘 안 됩니다. 버벅대고 어색하고 하기 싫고요. 저항에 부닥치고 잘 안 돼. 그러면 그냥 포기가 아니라, 아, 이 두 번, 세 번, 네 번, 야, 드디어 서서히 서서히 이 변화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. 잘 된다, 잘 된다. 이제 드디어 새로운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. 자, 중간에 그 과정에서 의지를 가지고 노력하는 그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거. 자, 여러분 다시 제일 처음 돌려서 우리 집 가옥 웃으면 밥 나온다 기억나시죠? 그러면 우리 집은 어때요? 너무 많이 웃고 행복하고 화목하다가 아니에요. 지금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되고 싶다. 목표, 목표. 그러면 그 목표 누구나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? 누구나 우리 집이 화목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 생각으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된다? 몸에 배는 작업들, 구체적으로 화목한 가정을 위한 노력, 의지가.